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이천이십오 년도 뱀띠의 십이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달 십이월이 찾아왔습니다. 이 한 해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웃을 일도 마음 아픈 일도 있었지만 그 모든 순간이 결국 본인을 단단하게 만들어준 시간입니다. 이제는 조금 내려놓으시고 따뜻한 차 한 잔처럼 본인을 다독여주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십이월은 오행이 뒤바뀌는 달입니다. 멈췄던 기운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가라앉았던 운이 다시 올라오는 시기입니다. 한 해 동안 막힌 기운이 이번 달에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십이월에 어떤 분들은 뜻밖의 행운을 잡고 또 어떤 분들은 놓쳤던 인연이 다시 돌아옵니다. 이달에 들어오는 길운과 반드시 조심해야 할 운을 나이별로 자세히 풀이해 드릴 테니 끝까지 잘 들으시고 이달에 들어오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매달 혼자 채널을 운영하기에 힘든 부분이 많은데 저희 구독자분들이 후원금을 보내주셔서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한 마음에 앞으로 만 원 이상 후원금을 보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는 이천이십육 년도 신년 운세를 풀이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꼭 입금자명과 함께 생년월일, 태어난 시를 아래 고정 댓글에 이메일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댓글로 작성해 주시거나 이메일을 보내주시지 않으면 사주를 봐드릴 수가 없으니 꼭 메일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뱀띠는 원래 불의 기운을 타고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달은 물의 달로 물을 많이 품은 시간이기 때문에 불은 약해지는 것 같아 보여도 사실은 불이 스스로 숨을 고르는 시간입니다. 이달은 크게 확 타오르지도 않지만 완전히 식지도 않는 달이 됩니다. 그러나 물이 강한 달이니 불의 성격인 본인이 너무 강하게 튀어오르지 못하고 살짝 억눌리는 모습이 있습니다. 나이별 운세를 잘 들으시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천구백육십오 년생 육십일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흙의 기운이 물을 막아주고 불을 보호해주는 무난한 운이 됩니다.
외부적인 활동보단 가정이나 일터에서 내실을 다지는 데 집중해야 하는 시기가 됩니다. 흙이 물을 조절하듯이 본인의 지혜와 경륜이 주변의 불안정함을 잠재우는 중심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흐름은 유지되지만 고객의 발걸음이 고르게 들어오지 않는 달입니다. 새로운 손님보다 기존 단골 손님 중심으로 돌아가게 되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평상시 본인이 쌓아온 신뢰도만큼 움직이는 장사 흐름이 됩니다. 오행에서 금의 기운이 강한 달로서 고객층이 조금 더 까다롭고 계산적인 태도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을목의 장점인 섬세함과 디테일과 정성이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매출운은 크게 떨어지지도 않지만 노력에 비해 수치 개선은 적은 달이 될 것입니다. 매출이 약해 보일 수 있고 생각만 하고 돌아가는 손님이 많아질 수가 있겠습니다. 경쟁자가 본인을 이기는 시기가 아니라 각자 살아남기 위해 몸부림치는 시기가 됩니다. 본인을 견제하기보다는 본인 살 길 찾느라 바쁜 모습이 됩니다. 재물운을 보면 들어오고 나가고가 확실한 보통의 흐름입니다. 충동 지출을 주의하시고 지금은 큰 수익보단 흐름을 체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큰 횡재운보다는 꾸준한 정기 수입이 주를 이루는 달이며 지출 계획을 잘 세운다면 잔고가 탄탄해지겠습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돈거래는 정중히 거절하는 것이 후회가 없을 것입니다. 재테크 운을 보면 고정 자산 관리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보통의 흐름이나 주의점이 많다 하겠습니다. 큰 변동 투자는 금지입니다. 안정적 상품 위주로 하시고 단기 수익 욕심도 삼가해야 되며 이미 갖고 있는 상품은 지켜보기 좋은 시기가 됩니다. 오행에서 금은 판단력이요, 수는 흐름입니다. 이 두 기운이 강할 때 머리로는 잘 보이는데 실제 흐름은 불안정하게 출렁거릴 때가 많습니다. 지금은 잘 보이거나 자신이 있어도 움직이지 않는 것이 본인에게 유리한 달입니다. 취업운을 보면 문은 있지만 열리는 속도가 느린 달입니다. 면접 기회는 있으나 최종 확정까지는 시간이 걸리겠습니다. 또는 서류는 잘 통과되어도 면접에서 꼬치꼬치 묻는 분위기가 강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창업운을 보면 하고 싶은 아이디어는 많고 주변에서 조언도 많이 들어오나 비용이 예상보다 더 들고 계약이나 인력 문제 등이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시기가 좋다 할 수가 없겠습니다.
대인관계 운에서는 큰 문제는 없고 가끔 마음이 쓰이는 정도입니다. 사람들과의 만남도 자연스럽고 연락도 잘 이어지나 상대방이 조금 더 예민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기엔 불필요한 조언을 줄이시고 말로 설득하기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서운하다는 말을 듣는 상황도 생기고 본인이 한 말이 아닌데 본인이 한 것처럼 들리는 상황도 생겨납니다. 그러나 의도적으로 본인을 공격하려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럴 땐 모임이나 단체에서 말을 줄이시고 개인적인 일도 너무 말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약속 등도 무리하게 잡지 마시길 바랍니다. 연말 모임은 자연스럽게 생기나 술자리 등에서 깊은 말은 삼가하시고 가벼운 칭찬이 길을 열어준다 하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이달은 수의 기운이 가장 강한 달로서 확장은 더디고 지금은 상태를 유지하고 관리하는 운이 강합니다. 크게 튀지도 크게 꺾이지도 않는 보통의 운으로 무난히 일을 해나가는 시기가 됩니다. 지금의 자리를 잃게 될 가능성은 낮겠으며 책임감이 갑자기 늘어나지도 않습니다. 또한 성과가 확 드러나거나 눈에 띄는 칭찬받는 일도 조금 약합니다. 심심한 듯 안정적인 상태라 하겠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조금 소극적이거나 타인과 거리를 두고 싶은 흐름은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직장에서 말수가 줄어들고 감정 표현도 억눌리며 괜히 혼자 있고 싶은 느낌이 올 수도 있습니다. 동료들과는 큰 감정 없이 지나가는 달이 됩니다. 누구 하나 본인을 건드리지도 않고 과한 경쟁이나 비교도 줄어듭니다. 일에서 실수도 줄어들고 꼼꼼함이 필요한 일에서는 유리한 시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달은 눈에 보이는 승진이나 명예 상승은 약한 시기가 됩니다. 가정운을 보면 가족 간의 의견 차이나 집안의 작은 갈등은 서로의 생각을 길러주는 시간으로 봐야 합니다. 대화가 적겠으며 갈등이 미묘하게 쌓일 수는 있습니다. 부모님과의 재정 문제나 형제자매와의 일상적 마찰이 있을 수도 있으니 대화를 통해서 이해와 공감을 넓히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부부간의 작은 다툼 등이 생겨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건강운에서는 오행에서 화의 기운은 열정과 활력 그리고 순환을 상징합니다. 체력 소모가 많아서 피로나 스트레스가 쌓이기 쉽습니다. 소화불량과 수면질 저하 그리고 신경 긴장 등을 가볍게 어기게 되면 조금씩 건강이 흔들릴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고 더욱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집안에서 넘어지거나 사소한 교통사고 등이 예상되니 항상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의 좋은 방향은 동쪽과 남쪽, 북동쪽입니다. 동쪽은 가정의 화목과 건강에 좋고 남쪽은 정신 에너지를 살리는 곳이며 북동쪽은 사고 위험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나쁜 방향은 서쪽과 남서쪽, 그리고 북서쪽입니다. 서쪽은 갈등과 판단착오가 생기며 동료와 말싸움이 생겨납니다. 남서쪽은 마음이 무겁고 지치기 쉬우며 북서쪽은 작은 사고나 실수를 유발할 수 있는 방향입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목의 기운 덕분에 가족과 대화와 소통이 마음의 평화를 주게 되고 작은 사고도 예방하게 됩니다. 또한 이분들은 마음의 안정을 주는 달이며 사람으로부터 소소한 행복도 경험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천구백오십삼 년생 칠십삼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물이 넘치고 또 넘치는 오행의 흐름으로 혼란과 피로가 가중되는 불리한 기운이 강합니다. 모든 일을 억지로 진행하지 마시고 멈추고 휴식하는 것이 이익이 됩니다. 활동량을 줄이시고 본인의 건강과 내면을 돌보는 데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매출운이 침체되며 경쟁자와의 관계에서도 불필요한 마찰이 생겨날 수가 있으니 피하시길 바랍니다. 분쟁에 휩쓸리게 되면 본인만 손해를 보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오행에서 나무의 기운으로 나무는 물을 먹어야 살아 움직이는데 이달은 물이 얼어붙어 공급이 차단됩니다. 손님이 줄어드는 정도가 아니라 열기가 완전히 빠지는 달입니다. 매출이 뚝 끊어지게 되는 형태로 나타나면서 장사를 이제는 접어야 한다는 신호가 강하게 들어오는 시점입니다. 재물운을 보면 자식이나 지인들과의 금전적 거래나 문서계약에서도 신중을 기해야 피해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이달은 수입은 줄어들고 예상치 못한 지출이 늘어나면서 수입과 지출로 힘든 상황이 예상됩니다. 특히 갑자기 돈은 만성질환이나 또는 작은 증상 등도 크게 번지게 되며 몸 상태가 예민하게 반응하면서 병원 가야 하는 일이 자꾸 생기는 기운으로 돈이 계속 새어나가는 구조이니 건강에 특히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취업운에서는 새로운 시작을 도모하기에 운이 좋지는 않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이달은 오행에서 금이 과하게 강해지는 달로서 물이 흐르지 못하고 얼음이 되어버리는 운입니다. 물이 얼면 투명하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단단하게 막히는 상태입니다.
말을 건넸는데 뜻은 상대방에게 잘 닿지 않는 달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아무리 설명을 해도 오해가 쌓이기 쉽습니다. 평소라면 아무 일도 없을 말이 이달엔 괜한 불편함을 만들어냅니다. 상대방이 겉으로는 웃고 있어도 뒤로는 왜 저런 말투를 쓰는지를 생각하게 되면서 불편해합니다. 겉으론 멀쩡하나 속으론 불편한 인간관계의 위기가 생겨나는 시기가 됩니다. 본인이 없는 자리에서 뒷말이 생기고 구설이 큰 사건처럼 보이진 않지만 본인 평판을 조금씩 깎아내리는 형태로 퍼지게 됩니다. 특히 직장이나 모임 내에서 본인의 신뢰도가 떨어지는 형태로 나타나고 명예운에서도 큰 영향을 줍니다. 대놓고 큰 싸움이 나기보단 기류가 싸늘해지며 갈등이 쌓여서 폭발하는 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작은 일에도 말싸움이 커지는 달이니 언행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잘해준 사람에게서 오히려 상처가 옵니다. 믿었던 사람에게서 배신 같은 느낌을 받는 일이 생겨납니다. 또한 사람 때문에 돈이 새는 일도 생기면서 금전적 피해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부탁을 거절 못해 나가는 돈 등이 있습니다. 직업운을 보면 불의 빛이 흐려지는 만큼 본인이 가진 장점이나 경험이 드러나지 않고 묻히는 흐름입니다. 일의 속도가 느려지고 진행하시던 일이 갑자기 멈추고 새로운 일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또한 본인이 맡던 일에서 배제되거나 중요한 역할이 뒤로 밀리거나 본인 권한이 줄어드는 일 등이 생겨납니다. 이것은 오행이 임시로 본인 존재감을 약하게 만드는 흐름 때문입니다. 동료들과도 금의 기운이 너무 강해서 비판이나 비교, 시비 등의 상황이 나타나게 됩니다. 직장 내 인간관계에서 트러블이 나타납니다. 본인에게 도움을 줄 사람도 줄어드는 달입니다. 평소에는 잘 도와주던 동료가 이달에는 바빠서 또는 기회가 없어서 등 이런 이유로 거리를 둡니다. 이것은 본인 잘못이 아니라 오행의 순환이 멈추면서 생기는 고립의 달이기 때문입니다. 가정에서는 따뜻함이 빠져나가고 작은 문제 등이 크게 느껴지는 달입니다. 불과 토의 기운이 약하면서 집안 분위기가 차가워지고 서로의 기운을 받아주는 힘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집에 있어도 편하지 않는 달입니다. 말의 온도가 내려가면서 가족 사이에 벽이 생깁니다. 괜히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괜히 서운하고 괜히 마음이 멀어집니다. 가족 모두가 기운이 내려가 있어서 서로를 챙기지 못하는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이 부딪히면서 다툼도 많아질 수가 있으니 언행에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집안일 문제나 가족의 건강 문제, 그리고 금전 지출 등이 동시에 일어나기 쉬우니 많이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건강운을 보면 화의 기운 과다로 심장, 혈압, 그리고 가슴 답답함 등이 올 수가 있습니다. 또한 소화기나 위장, 그리고 장 관련 문제 등에서도 문제가 생겨날 수가 있고 예민해지는 흐름입니다. 소화가 더디고 트림이 잦아지고 식사를 해도 소화에 부담이 오는 일 등이 있는데 이것은 식습관 때문이 아니라 오행의 중심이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물을 많이 마시고 충분한 수면과 가벼운 운동으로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사고가 찔끔의 실수가 아니라 순간 충돌 형태로 나타나게 되니 운전과 계단을 오르내릴 때 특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재물운에서 빛이 조금 새어 들어오는 구간입니다. 이분들은 갑자기 큰 돈이 들어오진 않으며 대박운은 아니나 흩어져 있던 돈기운이 한 곳으로 모아지기 시작하는 달입니다. 또한 이분들은 새어나가는 지출이 줄어들고 인간관계에서도 사람들의 도움도 받게 되고 막혔던 관계도 자연스럽게 풀리면서 원만한 인간관계를 해나가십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